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 5월 17일이고요. 제가 한화솔루션 오늘 중요한 내용 공유 드리고자 좀 토요일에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5일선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5일선 초록입니다. 지금 5일선 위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이 상승세를 유지를 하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땐 지금 39,000원 돌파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39,000원 돌파에는 실패를 했지만, 자, 지금 이것이 말해주는 건 지금 우리가 38,400원 구간에서 자, 조정 마감을 뜻합니다. 지금 조정 마감을 뜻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우리 주주분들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린저 밴드만 보더라도요. 자, 이 부분 볼린저 밴드 상단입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도 주가 강하게 좀 이탈을 했죠. 과도하게 이탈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과도하게 이탈한 상태에서 우리가 또 금요일장에서 양봉을 마감했단 말이에요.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자, 그동안 과열됐던 게 이제 해소되었다는 신호로 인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동평균선이 모두 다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어요. 주주분들. 자, 보세요. 지금 이동평균선 5일선 그리고 21선. 자, 21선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입니다. 주주분들. 5일선, 21선, 그리고 61선, 121선. 자, 지금 모두 정배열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 5일선, 21선, 61선, 121선. 지금 이 순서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5일선이 이탈을 하지 않는 한, 자, 단기 상승세 유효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대응 정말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주주분들. 그래서 지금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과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밴드 상단을 과하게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인 즉슨 지금 최근에 고점을 연달아 형성한 이후에 지금 수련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자, 보세요. 지금 36,000원 그리고 37,000원, 지금 이 구간에서 36,000원, 37,000원 이 구간에서 자, 추후에 조정이 나오게 되면 자, 자연스러운 눌림목 구간에 안착했다라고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한화솔루션 주주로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지금 세력들 동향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부터 이 단순하게 매매 주체 분석을 넘어서 지금 수급 변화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까지 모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있습니다, 주주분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외인들 보시면 지금 외인들 이 4월 중순부터 자, 어때요? 지속적으로 순매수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속적으로 순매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자, 4월 17일에 보면 우리가 이 4월 17일에 보게 되면 지금 어때요?
이 4월 17일에 61만 주가량 매수를 했죠. 그리고 이 4월 25일에, 자 보세요. 4월 25일에 127만 주가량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4월 29일 보면 27만 주가량 매수를 했죠. 자, 이렇게 대량 매수가 3거래일간 집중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자, 한화솔루션이 이 단기 조정을 겪었던, 자, 언제예요? 5월 8일입니다. 단기 조정 겪었던 5월 8일부터 5월 12일까지 지금 이 3거래일 동안이요. 이때는 또 소폭 매도로 전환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 어때요? 다시 매수로 전환을 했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지금 외인들의 이 순매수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요. 자, 외인들은요, 지금 탄력적으로 이 대응 속에서도 전체적으로 순매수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고로 주가가 앞으로 중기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고 외인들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외인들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순매수를 좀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기관들 순매수세도 못지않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주주분들. 자, 보세요. 특히 이 단기적으로 눌림 구간이 있었던 때가 있었죠. 한화솔루션. 이 눌림 구간이 있던 때도 이때 오히려 매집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어력인 이 방어력 부분에서 존재를 굉장히 강하게 확인시켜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기관들은 지금 주가가 눌리는 구간마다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수를 해왔습니다. 고로 자, 중장기적으로 이 포지션을 구축하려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세력들하고 이 한화솔루션 주가 또 상관관계가 굉장히 확실한 게 어떤 거냐면요. 자, 보세요. 지금 우리가 이 4월 25일이에요. 이 4월 25일. 자, 4월 25일 기관 순매매 어땠어요, 주주분들? 자, 105만 주가량입니다. 자, 그리고 외인 어때요? 127만 주가량이에요. 이때 한화솔루션 주가 어떻게 됐어요, 주주분들? 주가 10%가량 급등했습니다. 주가 10%가량 급등을 했어요. 자, 그리고 5월 9일을 보시면요. 지금 5월 9일에 기관 55만 주가량 매수를 기록했죠. 그런데 외인은 반면에 5만 4천 주가량 매도를 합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화솔루션 이때 주가 어땠어요, 주주분들? 2%가량 상승 마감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금요일장 보면 5월 16일, 자, 기관 23만 주가량 매수합니다. 자, 그리고 외인 14만 주가량 매수를 해서, 자, 이때도 4%가량 주가 상승을 했고요. 자, 결론적으로 지금 수급이 주가 반등을 주도한 전형적인 흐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이 수급을 기반한 상승 추세였다라고 충분히 판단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급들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도 우리가 절대 무시할 수 없는데요. 자, 보세요. 이 외인들과 기관의 이렇게 강한 매수는요. 자, 주가 자체에 어때요? 굉장히 신뢰감을 크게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존 주주로서 자, 어떤 게 형성이 되겠어요? 안정감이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안정감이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됩니다. 특히 이 한화솔루션 단기적인 조정을 겪었을 때도 있었죠. 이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서도 이 수급들이 이탈하지 않고 그동안 매수를 강화했기 때문에 자, 이 말은 곧 주가가 설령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자, 버틸 수 있는 어떤 지지를 제공해줘요? 심리적인 지지를 제공해줍니다. 심리적인 지지를 제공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가올 월요일장 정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규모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화솔루션 앞으로 대응에 있어서 주의할 점 그리고 향후 전략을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후반부에는요, 우리 주주분들 위한 이 약소한 선물도 좀 준비한 거 말씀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도 꼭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력들이 굉장히 강하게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요, 우리가 주의할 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한다면요, 주가가 이 한화솔루션 앞으로 굉장히 급등을 할 거예요. 굉장히 급등을 할 텐데 이때 자, 수익 실현하려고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수익 실현하기 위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외인 수급들이 매도로 포지션을 전환을 하거나 혹여나 이 거래량 부분이 감소가 된다라고 하면 자, 우리는 기존 주주로서 자, 분할로 익절하는 것을 늦지 않은 시기에 고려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으로 전략으로는요, 지금 자 보세요. 우리가 38,000 구간을 넘게 되면, 이 38,000원 구간을 넘게 되면 자, 부분은 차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부분은 차익 실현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추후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드리는 이 재료와 일정들을 기반으로 자, 다시 한번 고점을 더 갱신할지를 확인하신 후에 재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으로 이 외인 그리고 기관 수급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신다면 자, 주가 어때요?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홀딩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요, 주가가 우리가 앞으로 이 4만 원을 곧 멀지 않은 시기에 돌파하게 될 텐데, 주가가 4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 추가 기대감 충분히 기대하셔도 됩니다. 기대감 충분히 기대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자분들 위해 말씀드리면, 우리가 월요일장부터 만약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자 보세요. 이 35,000원 구간을 전후로, 지금 35,000원 구간 여기에요. 이 35,000원 구간을 전후로 분할로 진입하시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분할로 진입하시는 것을 고려를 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이 이 에너지 정책 수혜 그리고 친환경, 이 친환경으로 전환하려는 이 테마 중심의 핵심 대장주로 자리매김을 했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강한 흐름 보이고 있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그러니까 이 리스크 요인을 필수적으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대응 전략 그리고 리스크 요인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 제 번호로요. 저에게 한화라고 문자 두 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이 한화솔루션 대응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응 함께 하면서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이 타점 타이밍도 잡아드릴 거예요. 어떻게 잡아드려요? 타점 매수 얼마 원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도 얼마 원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기 때문에 제가 타점 타이밍도 한화솔루션 완벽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한화라고 저에게 문자 두 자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자, 조속하게 입장하셔서 꼭 한화솔루션 실시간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던데요. 제가 영상 하단에 이 링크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링크 타고 저에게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굳이 안 보내셔도 돼요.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냐? 자, 보세요. 제가 앞전에 촬영했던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자, 지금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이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텍스트가 나오죠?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자, 이 링크를 클릭하면 핸드폰으로 굳이 보내실 필요 없이 바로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보세요. 자, 010-2485번에 5434로 바로 문자 보내기. 이 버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영상 하단도 참조하셔서 꼭 실시간 대응 철저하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구독자분들 위한 이 약소한 선물이 어떤 거냐면요. 자, 이번에 좀 새롭게 진행하게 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그런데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어떤 것으로 진행을 할 거냐? 자, 세력 매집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력 매집주를 매수하기 위한 전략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분석을 해서요. 자, 저점에 매수해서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포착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재료가 노출되고 수급 올라와 줄 때 매도를 하고 나올 거예요. 자, 중요 포인트 뭐예요, 주주분들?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이 세력들의 목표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뭐예요? 가격이 내릴 때 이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가격이 오를 때 개인들이 추격 매수를 하게끔 유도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세력들의 목표 이 두 가지를 간과하고 매매를 한다면, 자, 손실 어떻게 돼요? 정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이 세력들이 성공시켜야 되는 이 두 가지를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자, 우리는 비로소 어떻게 돼요? 수익 극대화가 빠른 시일 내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차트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지금 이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이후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포착이 되면, 자, 바로 우리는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국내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건 누구예요? 주주분들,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매집 패턴을 포착을 하고 나면, 자, 개인들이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뭐예요? 자, 세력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해온 이 정보들을 토대로 이 세력 매집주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자, 저에게 1억이라고 남겨주세요. 1억이라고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바로 진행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화솔루션 실시간 정보 공유, 타점 타이밍 공유받고 싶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1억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이 세력들의 목표 두 가지와 그리고 세력 매집주 진입하셔서 꼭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